몽골 기숙사에서 불난 썰 푼다. 몽골에서 방학한 백수의 하루. 오늘 아침에 소방차 소리에 깼는데 그냥 주변에 불났구나 싶었어요. 그리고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일어났는데 문을 여는 순간 냄새랑 뿌연 연기가 심한 거예요. 이게 불난 게 맞나 싶어가지고 불난 거 아니면은 애들 깨우면 욕을 겁나 먹을 텐데 했지만 깨워서 창문을 봤는데 소방차가 왔더라고요. 수건에 물 호다닥 묻히고 밖으로 대피했어요. 나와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담배 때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콘센트에서 불이 났다고 했어요. 화재 경보기랑 방송해주는 게 없어서 그냥 방에서 자고 있던 친구들도 있었는데 불이 크게 번지지 않아서 다행이었어요. 이번 계기로 이런 시설이 하나씩 생겨야 될 것 같아요. 방에 연기 냄새가 계속 나서 어지러워서 요가 건물에 있는 뚜레쥬르에 갔습니다. 수업 기다리면서 샐러드 먹고 빵 하나 먹고 요가에 왔어요. 그리고 오늘도 요가 완 하고 헬스장 가는 길에 친구들 주려고 귀여운 키링도 샀어요. 그리고 헬스장 갔다가 씻고 오늘 저녁은 비빔밥입니다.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. 그러면 오늘 하루 끝!